저희가 너무 편파적으로 진행을 했나요? 이재명 지사도 그런 얘기를 들었으면은 어? 감사합니다 하고 병원을 <laughs> 가야 되는 거 아닌가? 무료 진단, 야 무료 진단이야 하고 빨리 병원 가. 그런 소견이 보인다면은 시험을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네. 엠비티아이?
본 방송은 법률방송과 함께 제작하고 있는 방송입니다. 크아 크로커다일입니다.
호로이로 호변입니다.
예, 로우블로 이십삼 화 오늘은 원희룡 후보 아내인 강윤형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매일신문 유튜브 관풍루라는 데 출연을 하셨는데요. 거기서 이재명 지사를 향해서 소시오패스 경향이 있다 이런 식으로 발언을 해가지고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아, 제가 보니까 이 강윤형 님이 정신과 의사세요.
예.
전문의시죠. 제 사회자가 국감에서 보였던 이재명 지사님 보고 지킬 앤 하이드다, 야누스 같다, 천사와 악마가 공존하는 사람이 아닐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더니 강윤형 님께서 그것보다는 약간의 소시오패스나 antisocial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다음에 뭐 추가 설명을 더 하긴 했는데 이게 좀 논란이 돼가지고 여기저기서 문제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재명 캠프 대변인이었던 현근택 변호사의 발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소시오패스 발언을 가지고 엠비씨 라디오에서 원희룡 후보랑 말다툼이 좀 있었어요.
네.
너무 언성을 높이고 막 그랬는데 현근택 씨가 뭐라고 했냐면은 인신공격이다. 공직선거법상 후보자 비방과 뭐 허위사실 유포에도 해당되고 뭐 민사상 불법행위로 법적 조치를 검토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거기에 대해 이제 뭐 학회에다 이야기를 해가지고 뭐 제명을 하겠다.
네.
뭐 약간 이런 식으로 협박 비슷한 걸 했는데, 여기서 이제 공직선거법상 후보자 비방과 허위사실 유포에 해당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이게 이제 성립할 수 있는지 그걸 좀 알아보고 싶어요.
아, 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 성립할 수 없다고 봅니다.
예.
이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죄랑 후보자 비방죄는 이 명예훼손이랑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네.
우리 명예훼손 얘기 많이 했잖아요. 이 명예훼손을 당선이 되거나 누군가를 당선하지 못하게 할 의도를 가지고 하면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 또는 후보자 비방에 걸리는데요.
예.
이 구조가 허위사실을 유포를 하면 허위사실 공표죄고, 그리고 사실을 유포를 하면 후보자 비방죄예요. 근데 일단 지금 강윤형 님께서 하신 말씀이 전문의로서의 소견이잖아요. 진단을 했는데 소시오패스라고 진단을 받았다, 이런 사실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봤을 때 소시오패스적 경향이 있다. 그럼 이거는 허위사실이라고 보기 어렵죠.
예, 그, 그냥 의견인 거죠. 의견.
그렇죠. 진실한 사실이라고도 보기 어려워요. 그래서 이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나 후보자 비방에 포섭되기는 어렵지 않나. 그리고 또 이런 게 있어요.
네.
어, 후보자 비방죄는 이제 명예훼손과 마찬가지로 사실로서 공공의 이익에 적합한 경우에는 처벌하지 않습니다.
네. 아.
그런데 원희룡 후보님께서도 좋은 말씀을 하셨는데 대통령 후보자의 정신건강은 공익적인 부분이다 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저도 여기에 동의를 합니다.
네.
이런 것에 대해서 의견을 표명하는 것을 죄로 처벌을 하면 표현의 자유나 언론의 자유가 심각하게 훼손되는 결과를 낳게 되잖아요.
예.
이게 처벌될 수 있을까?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미국에서도 그 트럼프 대통령 관련해가지고 정신과 의사들이 굉장히 많이 의견 이런 것들을 많이 냈었거든요.
아, 예.
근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비판을 하니까 정신과 의사들이 다 들고 일어나가지고 막 트럼프 엄청나게 공격하고 그랬거든요.
네.
미국 같은 경우는 표현의 자유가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보장이 되는 나라다 보니까. 근데 우리나라 의사들은 이 정치권이랑 이렇게 얽히고 이런 걸 되게 무서워하고 그래가지고 이재명 후보가 이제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무서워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공식적인 그런 어떤 발표 같은 건 나지 않을 것 같아요. 뭐 성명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나지 않을 것 같고. 문제가 이제 하나 있는데, 청년의사라는 매체에서 강윤형 님이 학회로부터 구두 경고를 받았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보도를 하고, 무슨 윤리위원장과의 뭐 통화가 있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뭐 강윤형 님이 잘못했다라는 식으로 그 의학회에서 뭐 얘기를 했다는 거죠.
예, 근데 그게 허위사실이거든요. 구두 경고를 한 적이 없고 거기서 임기영 윤리위원장이 직접 연락을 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보도가 났는데 그런 적이 없거든요.
음.
소설처럼 지금 막 써가지고 싸질러 놨는데 그거를 또 고발뉴스라는 데서 퍼와가지고 거기에 살을 붙여가지고 이제 허위사실로 이제 범벅이 된.
네. 음.
<laughs> 결국 그 기사는 내렸어요. 고발뉴스는 학회에서 공문 같은 걸 보내가지고 그 기사는 내려지고 청년의사 쪽은 안 내려졌는데, 허위사실이 이제 보도가 됐을 때 법적으로 어떻게 좀 조치를 할 수 있는지.
이렇게. 음. 음. 네. 있죠.
네.
한번 받아봤잖아요. 신대철한테 상영금지 가처분. 그리고 이제 이 신문 매체잖아요. 그 신문에 한번 보도가 되면 그걸 회수할 수는 없잖아요.
네.
언론중재법에 의해서 언론 보도가 진실하지 않아서 피해자가 생길 경우에는 그 피해자는 이 정정보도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이 기사를 쓴 기자한테 어떤 법적인 조치를 취할 수가 있나요?
기자한테는 개인적으로 이 행위가 명예훼손에 해당한다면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할 수 있겠고, 그리고 민사상 불법행위 손해배상 청구도 할 수 있겠죠.
네.
근데 정정보도 청구는 언론사를 대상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법원이 받아주면 언론사가 저번에 쓴 기사는 잘못된 겁니다.
아.
잘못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정보도를 하게 되는 거죠. 언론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피해가 큰 거예요. 언론사는 신뢰가 생명이거든.
근데 사실상 이미 다 보도가 난 상태고, 뭐 언론사가 봤다기보다는 이쪽이 더 심한 피해를 보고 있는데.
그쵸. 그건 이제 별도로 어, 민사상 불법행위에 따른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고, 명예훼손에 포섭이 된다면 명예훼손으로도 의뢰해 볼 수 있고 그렇습니다.
네. 네. 이거 황교익 씨가 또 강윤형 의사면허 취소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는데요.
네.
황교익 씨의 글을 살펴보면은 이걸 주장하면서 대한신경정신의학회 의사 한 명을 제명한 사례를 언급을 했어요. 그 자기가 직접 진료하지 않은 인물의 정신적 상태에 대한 전문가적인 의견을 공개적으로 밝히는 것은 비윤리적인 행위라고 판단했다. 뭐 이게 학회의 제명 이유인데, 그러면서 강윤형 님도 이와 동일한 상황이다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고 있어요.
네네.
의료 윤리를 어긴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소시오패스가 이제 정신병이니까 질병이라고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누가 이제 방송에 나왔는데 얼굴이 시커매, 완전 까만색이야. 그래가지고 내과 전문의가 어, 저 사람은 약간 간암 소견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가능성이 있다 이런 식으로.
그런 거 많아요. 뭐 옛날에 무한도전에서는 그 정신과 의사가 나오셔가지고 노홍철 진짜 좀 이상하다고.
그 네네.
<laughs>
그래서 저는 이게 의료 윤리를 어겼다고 보기 어렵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정치인의 그 정신 상태라는 거는 좀 중요한 이슈 아니에요, 사실? 그 대통령이 될 수도 있는 사람인데 예를 들어서 뭐 양극성 장애라든지 뭐 정신분열증이라든지 뭐 이런 걸 앓고 있다, 뭐 그런 소견이 보인다면은 대통령인데 불안하잖아.
네네. 음. 네네.
<laughs> 그 오천만 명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사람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예 시험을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 정신 그 테스트하는 거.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는 아니고 <laughs> 엠비티아이 말고 뭐 성격 검사 뭐 그런 거 있는데 받아봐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아. 음. 저는 이게 근데 의료윤리를 어겨서 제명을 당한다?
근데 이걸
그거도 사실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뭐 약간 뭐 반대쪽 의견을 가진 사람이 어느 정도 얘기하는 것도 자유가 있잖아요.
네.
제가 만약에 변호사인데 지금 이런 방송을 하면서 제 전문가적 소견으로 나름 사건에서 이거는 뭐 유죄 판결이 날 것 같다, 무죄 판결이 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네. 네. 네.
뭐 이게 법조 윤리를 그렇게 어긋나는 건가? 전문가로서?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이 강윤형 님께서 말씀하신 것도 제명까지 갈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제명된 후, 이 의사 있잖아요.
네.
그분은 장난 아니에요. 그분은 강제추행, 마약 투여 이런 거 다 걸려 있었어요.
그것 때문에 제명이 된 거잖아요.
예, 예, 예.
어, 아, 무슨 얘기 하려고 했지? 아, 그, 그 얘기 하려고 했다. 사실상 현근택 씨랑 이게 방송 진행할 때, 예, 그 사람이 막 협박을 한 거 아니에요?
원희룡 후보랑 싸우신 분? 예.
제명할 거고 뭐 고소할 거고 막 이러면서. 근데 그 상황에서 이제 엄청 화를 냈잖아요, 원후보가.
음.
그걸 보고 이제 사람들이 뭐 또 뭐 분노 조절 장애 아니냐 막 이런 막 댓글 달았는데 뭐 비슷한 거 아니에요?
음.
분노 조절 장애나 뭐 소시오패스나 뭐 비슷한 수준의 어떤,
근데 그거는 국민의힘 대선 후보 아내가 얘기한 거랑 분노조절 장애는 그냥 이재명 지지자들이 얘기한 거잖아요.
아, 그 어, 빼, 뺍시다.
동등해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원 후보 아내랑 댓글 다는 새끼들이랑 같냐 이러면은 존나 맞는 말이시네요.
<laughs> 강윤형님 방송 중 발언 요약을 좀 보면은 상식에 기반하고 국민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인격을 좀 갖춘 사람이 대통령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저는 십 분 동의하고요.
<laughs> 국민들이 거짓 없이 알아볼 수 있는 기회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입법을 해야 돼, 그걸. 대통령 후보 될 사람들한테 다면 인성평가인가 뭐 그거 해가지고, 이거 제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지만은 그거 어디서 찾아가지고 잘 집어넣으세요, 자막으로. 알았어요? 저희가 너무 편파적으로 진행을 했나요? 음, 죄는 무슨 죄야. 그거 알려줬으니까 잘 고치라고 그거를.
뭘 고쳐요?
아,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의 얼굴이 흑빛이야. 근데 자기가 간암에 걸린지 몰랐어요.
음. 음.
바깥에서 알려준 거 아니야, 전문의가. 어? 저 님 간암인 것 같은데.
네.
그러면 병원을 갈 거 아니야. 이재명 지사도 그런 얘기를 들었으면은 어? 감사합니다 하고 병원을 <laughs> 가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허위사실 유포라니요. 감사하게 생각을 해야지. 무료 진단, 야 무료 진단이야. 그거 빨리 병원 가. 고맙게 생각하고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그봐!
호바로.